네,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타일링된 이미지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타일링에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펙트들을 좀 알아보고 하는 법을 지금 좀 배워볼게요. 일단 그 256, 256으로 작은 사이즈의 composition을 하나 만들었는데 타일링 시킬 그 재료를 직접 만들어서 쓸 거예요. 자, composition 2라고 돼 있는데 이 친구 뭐 composition 이름을 좀 바꿔서 유닛으로 바꿔서 쓸게요. 자, 이 256, 256짜리 정사각형 composition에 패스로 저렇게 라인을 좀 그려줄게요. 이런 패턴을 그냥 반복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패스를 저렇게 포인트를 조절할 때는 Alt 누르고 이렇게 곡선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각 핸들을 좀 조절을 해서 이쁘게 모양을 만들고 스트로크에서 라인 캡을 저 round cap으로 바꿔주면 저렇게 끝에 양 끝을 동그랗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두께를 좀 올려서 잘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좀 올리고, 저렇게 그 패스가 잘 안 잡힐 때는 Shift 누르고 클릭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한번 해제를 할 텐데, 자, 패스 선택이 안 될 땐 패스 1을 열어서 패스를 한번 클릭해주면 나와요. 네, 여기에 그럼 패스 모양이 나오는데 선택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모든 패스가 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니까. 자, Shift 누르고 한번 눌러줘서 해제시킨 다음에 다시 선택해서 선택하면 되죠. 자, 모양을 만들고 색상을 좀 바꿔볼까요? 네, 스트로크 색상을 녹색으로 좀 바꿀게요. 그리고 하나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그 친구를 애니메이션 시킬 겁니다. 이 친구는 물론 색상도 바꿔야죠. 그래야 애니메이션 되는 게 나중에 보일 거니까. 어쨌든 처음 trim path를 다룰게요. Trim path 아시죠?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Trim path는 뭐 패스 애니메이션 할 때는 너무 많이 썼죠. 예. 자, 노란색으로 바꾸고, 지금 아까 trim path를 다뤄놨는데 trim path로 애니메이션을 좀 하겠습니다. 자, trim path 중에 엔드를 좀 줄여서, 퍼센테이지를 줄여서 선 길이를 딱 50%에서 반절로만 만들게요. 그리고 offset을 저렇게 움직이면 계속 저렇게 애니메이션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 offset이 각도가 올라가는 모양이니 키를 잡을 필요가 없죠. 계속 무한정 반복하는 거니까. 자, 전에 이제 end start로 많이 path 애니메이션을 했는데 이번에는 offset을 쓸게요. 자, Alt watch 찍은 다음에 타임 곱하기 숫자. 타임 곱하기 숫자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값이 계속 올라가죠. 타임 곱하기 숫자를 넣어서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애니메이션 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원래 만들어 놨던 composition, 저 comp 1 1920 1080짜리죠. 그쪽으로 던져서 옮겨 놨어요. 지금 layer가 유닛 이렇게 해서 하나 있죠. 네, comp 1에다가 유닛을 던져서 저렇게 해놨는데, 그러면 가운데 생성되죠, 처음에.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펙트를 넣어서 얘를 반복시켜 볼게요. 그 전에 잘 배경이 시꺼매서 좀 안 예쁘니까 배경을 하나 만들어 놓고 solid로 배경으로 쓸 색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예, 자물쇠를 걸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stylize에 보면요, 그 타일 기능이 몇 개 있어요. 이 중에 모션 타일, 첫 번째로 배울 건 모션 타일인데 저는 이걸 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타일 기능입니다. 자, tile width, tile height를 움직이면 저렇게 자기 범위 안쪽으로 tiling을 시켜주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예, 저렇게 output width, output height 이걸 조절해서 바깥쪽으로 tiling이 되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Output width, output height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그러면 저렇게 애니메이션이 반복되죠. 자, 그리고 phase 값을 조절해서 저렇게 한 칸 건너서 한 칸 움직이는 아이를 높이 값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맞추면 또 다른 느낌이 다른 패턴이 되는 거죠. 예. 위쪽에 있는 mirror edge를 클릭하면 이렇게 대칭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거울로 반사된 거라는 느낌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전혀 느낌이 다른 또 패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그 타일 기능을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가운데보다는 좌상단에 위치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align에서 좌측 정렬이랑 윗정렬을 눌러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 붙여놓고, 이펙트 중에 stylize에 다시 가서 stylize에 가서 CC RepeTile이라는 거를 쓸 거예요. 잘 그 카테고리가 기억이 안 날 때는 저기다 검색해 보면 되죠. 자, 그럼 stylize에 CC RepeTile 적용을 하고요. 보면은 expand right, 뭐 left, down, up 있는데 그걸 수치를 높여주면 저렇게 그 방향으로 타일링이 됩니다. 네, 타일링 모양을 좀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다른 옵션은 별로 볼 게 없고 타일링 쪽에 repeat 말고 뭐 다양한 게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한번 눌러서 사용을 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flip horizontal이니까 flip vertical도 있고 뭐 굉장히 많습니다. 뭐 랜덤도 있었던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선택 옵션이 있으니까 랜덤이죠. 이렇게 다양한 걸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자, 이펙트를 지우고 stylize에 hex tile, CC hex tile을 넣어볼게요. 근데 이 친구를 이렇게 넣으면 보시다시피 이 친구도 그 안쪽에 hexagon 모양으로 이렇게 타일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 안 되니까 hexagon 모양이건 뭐건 간에 저 유닛 그 사이즈 안으로만 생기니까 이렇게는 뭐 쓸 수가 없겠죠. 자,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모션 타일로 일단은 tiling을 해줄게요. 자, tiling을 해주고 이걸 다시 한번 precompose를 하겠습니다. Precompose 된 그 유닛이란 layer를 또 한번 precompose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 그 1920, 1080 사이즈로 범위가 넓어질 겁니다. 자, 아래 거 선택해서 위에 거 선택하면은 뭐 다 그 옵션을 이어받기 때문에 위에 걸로 하면 안 되고 아래 걸로 해야 1920, 1080 스케일도 다 초기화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죠. 자, 그러면 아까 봤던 stylize에 hex tile, CC hex tile을 줘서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이제 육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는데 이미지들을 저렇게 만들어 준 거죠. 잘라서 막 저 안에 벌집 모양처럼 저렇게 되는 게 보이는데 이거를 뭐 여러 번 사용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건 워낙 사용하는 상황이 좀 정해져 있는 경향이 좀 있죠. 효과 쪽으로 사용하면 모를까 뭐. 그래서 다른 거를 좀 볼 텐데, 저 render라고 돼 있는 부분 있죠. 저걸 눌러서 Fold Aligned라든가 밑에 보면은 Fold Seamless라고 있는데, 저걸로 바꿔놓으면은 약간 무슨 만화경 보는 듯이 저렇게 막 의도하지 않은 화려한 문양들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Smearing으로 이렇게 옵션을 움직이면 진짜 무슨 만화경 보듯이 센터 값도 움직여서 저렇게 할 수 있죠. 뭐 여러 가지 옵션 애니메이션 할 수는 있겠지만 의도한 거라기보다는요, 좀 이렇게 의도치 않았지만 화려한 문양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걸 플레이 시키면은 뭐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현란하게 막 재생이 될 겁니다. 타임 배운 김에 이런 특수한 transition 하나만 배울게요. 보통 렌즈디스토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effect가 distort에 optic compensation이라는 효과가 있어요. 프리미어에는 아예 렌즈디스토션이라는 effect가 있는데 에프터이펙트에서는 저 distort에 있는 optic compensation 이거를 사용을 합니다. 자, 주면 field of view를 저렇게 FOV를 조절하면 TV 브라운관 마냥 불룩 나오는데, reversal 옵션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Reverse lens distortion. 저걸 체크하면 이렇게 쭉 늘어나는 비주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걸 애니메이션에서 저런 식으로 쭉 당겨주는 거죠. 당겨주면서 스케일도 좀 타이밍을 여러분이 보셔서 확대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것처럼. 예, 스케일을 확대하면 좀 깨지는 경향이 있겠죠? 작은 영상이면. 그래서 blur를 좀 줄 거예요. Motion blur가 아니라 radial blur. Radial blur를 줘서 radial blur 옵션 중에 타입이 있는데 그거를 스핀이 아니라 줌으로 바꿔가지고 줌이 당겨질 때 나오는 뭐 그 motion blur 같은 느낌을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저 줌의 그 amount 값이죠. 그것도 애니메이션을 조금만 해서 당겨질 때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게 amount를 좀 낮춰놨다가, 예, 당겨져서 확대될 때 이때 맞춰서 키 애니메이션을 좀 적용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쭉 트랜지션 되는데 그 다음 영상을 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모션 타일을 배운 김에 그거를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다. 뭐 타일로 타일링 되는 직관적인 그런 모션 그래픽이 아니고 이런 트랜지션에도 쓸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이 영상은 뒤에 영상도 작은 상태에서 스케일이 커져야겠죠. 자, 이렇게 스케일을 줄여놓고 커지게 만들게요. 그러면은 이 영상을 플레이하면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겠죠. 사실 이 트랜지션을 굉장히 많이 쓰죠, 실제로. 자, stylize에 아까 배웠던 모션 타일을 이 영상에 줄게요. 그리고 아까 배웠던 것처럼 output width랑 output height를 높여서 이렇게 타일링 시킬게요. 그래서 빈 공간을 막아야죠. 예, 검은색이 나오면 안 되니까 빈 공간을 없앴어요. 해결이 되긴 했는데 패턴이 좀 보이죠. 경계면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좀 예쁘지 않으니까 이 경계면을 없애줄게요. 저 미러 엣지를 체크를 해가지고 중앙에 있는 그 영상에서 다 반전시키는 거죠. 그러면 다 저렇게 연결이 돼 버리니까 약간 seamless 느낌이 나죠. 네, 경계면이 안 보입니다. 자, 그럼 이 영상에도 저 optic compensation을 달아가지고 타이밍을 좀 보면서 애니메이션을 할게요. 늘어날 때, 예, 그 전쯤에 그러니까 field of view를 애니메이션에서 쭉 늘어났다가 이렇게 당겨져서 팅하고 올라오는 느낌처럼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플레이 시키면 이런 트랜지션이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많이 쓰는 트랜지션이라 사실 이펙트를 이용한 트랜지션을 수업을 프리미어에서 옛날에는 좀 했는데 이번 기수는 좀 못했죠. 근데 다양한 이펙트를 배우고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연습들을 하셔도 좋은데 이 정도는 그냥 가르쳐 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돼서 많이 쓰는 거고. 예. 근데 뭐 이렇게 당겨지는 부분에서 저렇게 뭐 그래프를 좀 쓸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렌즈디스토션 좀 알아봤어요.